이십삼 시 사십칠 초 KST 속보입니다. 현물금 가격이 삼천육백칠십 달러를 돌파, 플러스 일 퍼센트 급등하며 삼천육백칠십이 점 일구 달러 본스에 거래 중입니다. 또다시 사상 최고치 경신이네요. 이번 랠리의 의미는 단순히 숫자 갱신이 아닙니다. 이번 주 국제금 가격은 천구백팔십 년 일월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역사적 고점까지 완전히 넘어섰습니다. 무려 사십오 년 만에 금이 물가를 진짜로 이긴 것이죠. 흔히 말하는 인플레 헤지 속성이 이번엔 역사적으로도 증명된 겁니다. 역사적 배경. 천구백팔십 년 당시 달러는 금과 완전히 결별했고 인플레는 폭발, 자산 신뢰는 붕괴했습니다. 금은 그해 팔백오십 달러까지 치솟았죠. 그리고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 또다시 시장은 불안을 반영하며 금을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후 처음으로 물가 반영한 역사적 최고점을 돌파한 거죠. 이번 랠리의 동력. 이번 상승은 여러 악재가 겹친 결과입니다. 미국 재정적자와 부채 폭증, 연준의 신뢰 흔들림, 지정학적 긴장 심화, 신흥국 중심의 사상 최대 중앙은행 금 매입. 특히 중앙은행 수요는 천구백팔십 년과는 달리 구조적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심리. 이런 급등은 단순히 금속 자체를 좋아해서가 아닙니다. 달러, 미국 국채 등 전통적 안전자산에 대한 신뢰 붕괴, 그 공포가 자금을 금으로 밀어넣고 있는 겁니다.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수입관세 정책이 물가 압력을 키우며 인플레 우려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금은 이자를 주지 않기 때문에 저금리 혹은 금리 인하 국면에서 상대적으로 매력이 커집니다. 바로 이번 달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금을 위한 완벽한 창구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시장 컨센서스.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현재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롱 포지션은 금입니다. 롱 대 숏 비율은 무려 팔 대 일, 공매도 세력조차도 금 매수를 일 순위 거래로 꼽고 있을 정도입니다. 명중 정리. 이번 금 랠리는 단순한 차트상의 고점 갱신이 아닙니다. 사십오 년 묵은 인플레 장벽을 뚫고 진짜 역사적 최고가를 달성한 순간. 이는 단순한 금 투자 이야기가 아니라 세계 금융 시스템 신뢰의 균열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시청자 여러분, 이번 골드랠리 단순한 기록 경신으로 끝날까요? 아니면 새로운 글로벌 금융 지형의 전조일까요?